칠십을 넘기고도 이렇게 좋다고 느끼는 음식이 생기다니.
부엌에서 이걸 믹서기에 갖다 보면 음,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요. 예전엔 먹기만 해도 속이 더부룩하던 내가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이젠 제 몸이 먼저 좋아졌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지난주 주말 고등학교 동창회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회포를 풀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인 갈비찜 식당 문을 열었지요. 자욱한 연기와 함께 매콤하고 달짝지근한 고기 냄새가 코를 찔렀는데 그 순간 제 위장이 쿡 하고 쑤시는 느낌이 들더군요. 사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 기름진 음식 앞에서는 늘 작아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 친구 영숙이 때문이었습니다. 영숙이는 불과 반년 전 모임까지만 해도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가방에서 소화제부터 꺼내 놓던 친구였습니다. 물만 마셔도 신물이 올라온다며 얼굴을 찌푸리고 남들이 고기를 뜯을 때 혼자 멀건 누룽지 국물만 떠먹던 그 친구였지요. 그랬던 영숙이가 그날은 달랐습니다. 매운 양념이 범벅된 갈비를 뼈째 들고 뜯으며 호탕하게 웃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식사가 끝나고 나서는 볶음밥까지 싹싹 긁어 먹더군요. 저는 너무나 놀라 멍하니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영숙아, 너 위장은 이제 괜찮은 거냐고 말입니다. 그러자 영숙이는 가방에서 주먹만 하고 울퉁불퉁하게 생긴 못생긴 열매 하나를 꺼내 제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눈을 반짝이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 못생긴 녀석이 내 약해진 위장을 살리고 텅 빈 뼈를 채우는데 도움을 준 고마운 은인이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번개 같은 깨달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도대체 이 열매가 무엇이기에 종합병원 소화기내과 단골이었던 제 친구를 이렇게 바꿔놓은 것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이 이야기는 바로 활력 넘치는 노후를 선물해준 이 특별한 열매에 대한 것입니다. 물론 한 가지 식재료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하늘마가 위장과 뼈 건강을 관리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뼈아픈 질문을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속은 어떠신지요? 식사하고 나면 명치끝이 꽉 막힌 듯 답답하고 밤이면 타는 듯한 속쓰림 때문에 잠에서 깬 적은 없으십니까? 많은 분이 이런 증상을 그저 나이 먹으면 으레 생기는 노화 현상이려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십니다. 동네 약국에서 소화제 한 병 사 마시고는 다 나았다고 착각하곤 하지요. 하지만 이것은 정말 위험천만한 생각입니다.
이런 안일한 대처가 여러분의 피 같은 노후 자금을 병원비로 탕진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짐이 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만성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 같은 변화들은 단순히 불편한 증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변화들이 적절한 관리 없이 오래 지속되면 일부에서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식도염 또한 마찬가지로 만성화될 경우 식도 점막의 세포 변형을 일으켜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생 일만 하다가 은퇴 후 이제 좀 즐겨보려 하는데 병원 침대에 누워만 있게 된다면 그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위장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소리 없이 무너져 내리는 여러분의 뼈입니다. 위장이 안 좋으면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뼈로 갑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면서 구멍이 숭숭 뚫리는 골다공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인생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화장실에서 미끄러지거나 길을 가다 살짝 넘어졌을 뿐인데 대퇴골이 부러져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살펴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사고성 사망 원인 가운데 추락이나 낙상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보다 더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이 바로 내 집 안에서의 낙상이라는 뜻입니다. 한번 낙상으로 고관절이 부러지면 긴 입원 생활로 인해 근육이 빠지고 욕창과 폐렴 같은 합병증이 쓰나미처럼 몰려옵니다. 결국 수천만 원의 간병비와 병원비를 쏟아부으며 고통 속에 노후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비극을 막고 건강한 노후를 지키고 싶으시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식재료에 주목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십 년 차 가정의학과 전문의이자 여러분의 건강 멘토 이명숙입니다. 오늘 저는 흰 가운을 입은 권위 있는 의사가 아니라 여러분과 똑같은 고통을 겪어본 환자의 입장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혈색 좋은 얼굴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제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환자들에게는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고 조언하면서 정작 저는 불규칙한 진료 시간과 끊임없는 긴장 속에서 제 몸을 혹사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심각한 역류성 식도염과 위장 장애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밥 한 숟가락을 넘기는 것이 모래알을 삼키는 것처럼 고통스러웠고 밤마다 가슴이 타들어가는 통증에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야 했습니다.
유명하다는 대학 동기들을 찾아가 내시경을 받고 좋다는 약은 다 먹어봤지만 약을 먹을 때뿐이더군요. 약 기운이 떨어지면 통증은 다시 돌아왔고 독한 약 때문에 컨디션은 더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게다가 영양 섭취가 부실하니 골밀도 수치도 떨어져 조금만 무리해도 온몸에 뼈마디가 쑤셔왔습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자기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한다는 자괴감에 우울증까지 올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향에 계신 노모께서 택배 상자 하나를 보내주셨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신문지에 꽁꽁 쌓인 울퉁불퉁하고 거무튀튀한 열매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전화를 드렸더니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더군요. 내가 밥도 못 먹고 비실댄다는 소리를 듣고 구한 귀한 것이니 묻지 말고 그냥 껍질째 갈아 마시라고 말입니다. 의사인 딸에게 민간요법이라니 처음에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정성을 무시할 수 없어 속는 셈치고 한 잔 갈아 마셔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시자마자 불난 집에 물을 뿌린 것처럼 쓰린 속이 한결 편안하게 가라앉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날 밤 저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통증 없이 푹 잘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이 열매에 대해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성분을 분석하며 이 못생긴 열매의 정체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위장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자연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은 위장에 좋은 음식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아마 열의 아홉은 마를 떠올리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산에서 나는 장어라고 불리는 마는 분명 위장 건강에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계신 일반적인 마, 즉 장마나 단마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땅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껍질을 반드시 깎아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흙이 묻어있고 잔뿌리가 많아 껍질째 먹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지요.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손실이 발생합니다. 식물이 가진 영양소의 상당 부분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의 껍질을 깎아서 버리는 순간 알맹이는 먹고 귀한 영양소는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셈입니다. 게다가 일반 마를 손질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껍질을 벗길 때 나오는 끈적한 점액질이 손에 닿으면 미친 듯이 가렵고 따가워서 두 번 다시 만지기 싫어집니다. 손에서 미끄러져 칼에 베일 뻔한 아찔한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번거로움 때문에 며칠 먹다가 결국 냉장고 야채 칸에서 썩어 문드러진 마를 버린 기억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낸 해답이 바로 하늘마입니다.
열매마 또는 우주마라고도 불리는 이 작물은 이름처럼 땅이 아닌 하늘에서 열립니다. 포도처럼 넝쿨을 타고 주렁주렁 공중에 매달려 자라기 때문에 흙이 묻지 않아 깨끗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껍질을 깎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에 쓱쓱 씻어서 껍질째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간편합니까? 하지만 편리함은 덤일 뿐 진짜 핵심은 영양 성분에 있습니다. 하늘마의 껍질에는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가득 차 있어 몸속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 분석 자료들을 보면 더욱 흥미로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마에는 일반 마보다 칼슘 함량이 약 삼 배에서 오 배가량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우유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해서 칼슘 섭취가 어려웠던 분들에게는 부담이 적은 식물성 칼슘 공급원으로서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우유와의 직접적인 흡수율 비교 연구는 더 필요하겠지만 소화가 편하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늘마를 드시는 것은 위장 건강을 챙기는 동시에 뼈 사이사이를 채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선택입니다. 위장과 뼈 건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노려볼 수 있는 좋은 선택지 중 하나가 바로 이 하늘마인 것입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으니 실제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육십팔 세 김철수님의 사연입니다. 김철수님은 오랫동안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셨는데 식사만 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신물이 올라와 힘들어 하셨습니다. 게다가 골밀도 수치가 낮아 걷는 것조차 불안해 하셨지요. 저는 그분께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조절을 권해드리며 시장에서 하늘마를 사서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던 그분이 한 달 뒤에 진료실에 오셔서 밝은 표정으로 말씀하시더군요. 원장님 덕분에 속이 정말 많이 편해졌습니다. 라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이제는 식사도 즐겁게 하시고 가벼운 산책도 다니신다고 하니 의사로서 정말 보람찬 순간이었습니다. 도대체 김철수님은 하늘마를 어떻게 활용하셨길래 이런 좋은 변화가 생겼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정리한 하늘마 이백 퍼센트 활용법 네 가지를 공개합니다. 메모지와 펜을 준비하시고 놓치지 말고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방법이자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생으로 갈아 마시는 하늘마 스무디입니다. 하늘마의 핵심 성분인 뮤신과 각종 소화효소들은 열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위장 건강에 제대로 된 도움을 받으려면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주먹만 한 하늘마 한 개와 사과 반쪽 그리고 두유나 요구르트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늘마를 절대 깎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사용하는 것입니다. 믹서기에 깍둑썰기한 하늘마와 사과를 넣고 두유를 부은 뒤 곱게 갈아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맛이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반 마는 흙냄새나 비린 맛이 날 수 있지만 하늘마는 풋사과처럼 상큼하고 견과류처럼 고소한 풍미가 일품입니다. 한 모금 마시는 순간 부드러운 목 넘김과 함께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또한 사과의 펙틴 성분과 하늘마의 식이섬유가 만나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배변 활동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이 스무디 한 잔을 드시는 습관이 여러분의 위장을 훨씬 편안하게 관리하는 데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 갈아먹기 귀찮거나 입이 심심할 때 바삭한 과자가 당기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건강한 간식 하늘마 칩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하늘마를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껍질에 영양분이 집중되어 있으니 이번에도 껍질을 벗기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다음 칼을 이용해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얇게 썰어주시는데 너무 두꺼우면 바삭하지 않고 너무 얇으면 타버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신다면 백팔십 도 온도에서 십 분간 구운 뒤 뒤집어서 오 분 더 구워주시면 되고, 전자레인지를 쓰신다면 접시에 서로 겹치지 않게 펼쳐놓고 오 분 정도 돌린 후 상태를 봐가며 일 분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때 소금 한 꼬집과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 구우면 풍미가 훨씬 살아나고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완성된 칩은 식힘망에 올려 한 김 식힌 후에 드셔야 바삭한 식감이 살아납니다. 기름에 튀긴 자극적인 과자 대신 이 하늘마 칩을 드시는 습관이 혈관 건강과 뼈 건강을 챙기는 훌륭한 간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한국인의 힘의 원천인 밥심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매번 챙겨 먹기 번거로우신 분들을 위해 가장 추천하는 방법인 하늘마 영양밥입니다. 만드는 법은 정말 쉽습니다. 평소처럼 쌀을 씻어 밥솥에 앉힌 다음 깍둑썰기한 하늘마를 쌀 위에 넉넉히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열을 가하면 하늘마 속의 소화효소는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풍부한 식이섬유와 칼슘 그리고 미네랄은 그대로 남아있어 영양을 보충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밥이 다 지어지고 뚜껑을 여는 순간 구수한 향기가 온 집안에 퍼지는데 그 냄새만 맡아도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익은 하늘마는 마치 밤이나 고구마처럼 포슬포슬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변하여 이가 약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흰 쌀밥만 드시는 것보다 이 하늘마 밥이 혈당이 급하게 튀지 않도록 돕는 좋은 식단 선택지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김치로 만들어 유산균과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바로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인 하늘마 깍두기입니다. 효소를 살려서 먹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이 마 특유의 끈적한 식감 때문에 거부감을 느끼시는데 깍두기로 만들면 그 끈적임은 덜해지고 배처럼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무 깍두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늘마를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썰기한 후 소금에 삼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 그 다음 고춧가루와 다진 마늘 그리고 생강과 매실청을 넣고 버무려주면 끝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꿀팁은 설탕 대신 배나 사과를 갈아 넣는 것입니다. 과일의 천연 단맛이 하늘마의 쌉싸름한 맛을 잡아주어 감칠맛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담근 하늘마 깍두기는 익을수록 유산균이 풍부해져 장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늘마의 좋은 점만 말씀드렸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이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는 더욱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첫째, 하늘마 껍질 부분에는 약간의 옥살산 칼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질에 따라 입 주변이나 피부의 가려움증 혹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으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이 좋으며 특히 손질하실 때는 맨손보다는 반드시 위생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둘째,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늘마의 풍부한 칼륨과 옥살산 성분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결석이 있거나 만성 신부전으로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하며 섭취량도 일반인보다 줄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주먹만 한 크기 한 개 정도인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내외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실 경우 오히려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욕심내지 마시고 적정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 등 만성질환으로 여러 종류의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새로운 건강식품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시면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하늘마를 드셔도 늦은 밤 야식이나 과음, 그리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이 계속되면 위장은 다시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단은 건강한 생활 습관 위에 올려두어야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또한 하늘마로 뼈에 좋은 영양을 채우는 것과 더불어 매일 삼십 분 정도의 걷기와 간단한 근력 운동, 그리고 한 발로 서기 같은 균형 운동을 곁들여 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낙상과 골절 위험을 줄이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땅속마 대신 껍질째 먹는 하늘마를 선택하십시오. 위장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될 때는 생으로 갈아 마시는 스무디나 깍두기로 영양을 섭취하고 싶을 때는 칩이나 밥으로 즐기시면 됩니다. 단 하루 백 그램 내외라는 적정량을 지키는 지혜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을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정작 내 몸이 보내는 신호는 무시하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투자하셔야 할 때입니다. 내일 당장 시장이나 인터넷을 통해 하늘마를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십 년 뒤 여러분이 차가운 병원 침대가 아닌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여행지에서 가족들과 웃고 있게 만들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자식들도 행복하고 배우자도 편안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찾아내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나는 소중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 버튼을 눌러 전해주세요. 위장병과 관절통으로 고생하는 그분들에게 이 영상은 건강한 삶을 되찾는 희망의 열쇠를 찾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돈 버는 건강정보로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놀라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